안녕하세요. 바이블 캐스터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이십일 절 이렇게 두 절을 공부해 보도록 하는데요. 이 두 절을 공부하는 것은 딱 이 부분만 공부하는 것을 넘어서서 에베소서 삼 장의 이야기가 무엇으로부터 이 교리가 시작되는지 그 근원을 또 공부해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일단 삼 장 이십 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우리 가운데서 라는 말에서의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교회 그리고 성도를 의미하죠. 그럼 교회와 성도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 이건 당연히 성령의 능력이시겠죠. 자, 그런데 이거를 원어적으로 좀 살펴보면요. 역사하신다라는 것의 원어로는 활동하신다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활동하신다요. 그러니까 조금 더 쉬운 한자로 의역을 한 겁니다. 우리 가운데서 활동하시는, 그러니까 일하시는 그 능력, 능력은 뒤나미스, 힘을 의미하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대로라는 요 조사는 카타라는 원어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뭐뭐 아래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의역을 다시 한번 해보면요. 교회 가운데에서 활동하시는 그 하나님의 힘 아래에서라는 뜻입니다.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 빨간색으로 이 밑줄 친 이 부분 있지요. 이 부분을 많은 교회에서 오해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에 그 성경의 진의를 알지 못하면 자기 생각대로 왜곡을 시키고 오해를 해요. 그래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같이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이 성경의 의미를 개인적인 욕심이나 인간적인 안위를 놓고 이 성경 구절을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거의 또 대표적인 구절이 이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무엇인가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하는 것만 딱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지 않은 것도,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못하고 있는 것 그 이상의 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주신다. 이렇게 가르친단 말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이 뭐겠습니까? 좋은 직장에 취직하게 해달라, 돈을 많이 벌게 해달라, 사업에 성공하게 해달라, 건강하게 해달라, 기분이 좋게 해달라, 이런 모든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을 다 포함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 성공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이상의 것으로 더 넘치도록 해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저 일억만 벌면은 소원이 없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억이 뭐냐 십억을 벌게 해주마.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넘치도록 무엇인가를 주시는 그런 인색하지 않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껏 달라고 또 기도하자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왜곡해서 해석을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압니다. 하지만 제가 왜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했냐 하면 이것 때문에 이런 모든 논리들이 다 폐기 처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가운데에서, 여기서의 우리는 교회입니다. 그럼 교회 가운데에서 활동하시는 힘 아래에서 우리가 구하는 겁니다. 그럼 성령께서는 교회 가운데에서 어떻게 활동하실까요? 그리고 성령께서 활동하시는 교회는 도대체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생각할까요? 이 전제를 먼저 설정하고 이 구절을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쉽게 비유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부모님을 사랑하는 효자가 있어요. 그 효자는 부모님의 무엇을 바랄까요? 네, 부모님의 건강, 부모님의 안녕을 바라겠죠. 효자는 분명히 그렇게 기도할 겁니다. 효자라는 전제가 설정이 됐다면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효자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현실 세상에서는 부모를 통해서 내가 어떤 콩고물을 좀 얻어낼 수 있을까? 이런 거를 바라기도 하지 않습니까? 현실에서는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빨간색으로 괄호를 친 구하거나 생각하는 이 모든 것, 이것의 전제, 그러니까 누가 구하고 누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냐, 여기에 주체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의 주체는 성령께서 활동하시는 교회, 그 교회가 구하는 것, 그 교회가 생각하는 것이 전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그 활동하시는 진정한 교회는 썩어 없어질 헛된 것을 구할 리가 없죠. 이 전제를 꼭 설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라고 말합니다. 그럼 맥락상 에베소서 삼 장에서는 바울이 아주 결의에 찬 목소리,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나는 하나님의 비밀을 알았다. 나는 하나님의 창조 경륜을 알았다. 그 비밀을 너희들도 알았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 비밀은 하나가 되는 것. 여기 삼 장 육 절에 나오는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 바로 하나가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 이것이 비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 맥락상 이 이십 절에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이 이해가 되어져야 되겠죠. 자, 에베소서 삼 장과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십, 이십일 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의 이야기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그 전날에 하나님께 남겨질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간구 기도가 나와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읽어보시면 에베소서 삼 장에서 바울이 이 만물이 하나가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그게 왜 비밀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지 그 중요성을 좀 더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시간 관계상 중요한 부분만 뽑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여기서 그들은 남겨질 예수님의 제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보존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요. 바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간구하는 그 기도의 제목은 그들을 보존하여 주시고 그들을 하나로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또 무엇을 기도하시냐면요. 십삼 절에 보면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해서 내 기쁨이 나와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로 인한 기쁨을 그들에게 달라고 간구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좀 적어볼까요? 바로 보존해달라, 그리고 그리스도로 인한 기쁨을 충만케 해달라. 또 십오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는 걸 기도하는 게 아니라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입니다. 라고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달라고 기도해요. 또 보존이 나옵니다. 지켜달라는 거예요. 그 다음 십칠 절 읽어볼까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라고 해서 진리로, 여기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로 거룩하게 해달라라고 하는 구별됨, 바로 세상과 구별되게 해달라고 거룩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하반절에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렇게 간구를 해요. 그럼 예수님께서 지금 시점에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은 뭘까요? 이건 십자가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해 놓으신 십자가를 통한 그리스도의 영광, 그 영광을 저 제자들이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즉, 십자가를 깨닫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제가 지금 왜 이거를 정리했냐 하면요. 바로 이십 절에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 이 능력은 성령의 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했냐 하면 보존해달라, 나로 인한 기쁨이 충만하게 해달라, 세상과 구별되게 해달라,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영광, 바로 십자가를 깨닫게 해달라라고 간구를 했어요. 그렇게 기도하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성취하신 그분의 영이 교회 가운데에 있는데 그 영 아래에 있는 교회들이 성공하게 해달라라고 기도할 리가 있습니까? 정말 이십 절 말씀대로 그 능력 아래에서 하는 기도라면 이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실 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이 아무리 헛되더라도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그 힘은 하늘에서 지금 제가 이렇게 적은 요 예수님의 그 간구기도, 이거를 우리에게 내려달라고 간구하고 계실 거예요. 이게 능히 하실 이의 기도입니다. 그럼 맥락상 이십일 절에서요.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영원 무궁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에 이 영광의 또 의미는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을까요? 에베소서 삼 장의 맥락상으로 말입니다. 이건 당연히 통일입니다. 한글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 이것이 곧 교회 안에서의 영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건 창조 때부터 결정되어 있었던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었으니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도 있는데요. 바로 이 하나됨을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시기 직전에 끝없이 간구한다는 점을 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하반절이요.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서 만물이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일 절도 볼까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가 됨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이 절도 읽어볼게요. 내게 주신 영광을, 이 영광이 이 이십일 절에 나오는 영광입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자, 영광을 교회에게 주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그 영광을 예수님은 교회에게 주었어요. 그럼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이십이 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여기서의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인 것처럼, 바로 삼위일체의 교리가 나오는 거죠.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영광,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목적이에요. 이 영광이 에베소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언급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에게 주신 그 영광을 교회에게 주었다고 이십이 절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 한 가지 예상되는 반론을 짚고 넘어가자면요. 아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그들이라는 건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정말 제자들, 그리고 열두 사도들, 그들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냐. 그 열두 제자들 말이다. 여기에서의 그들을 교회라는 것으로 확장시키는 건 어떤 근거에서냐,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역시도 요한복음 십칠 장에 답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직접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여기서 이 사람들은 자기의 직속 제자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 또 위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 이들은 사도가 되지요. 이 사도들의 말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뭐죠? 교회가 되는 겁니다. 교회를 위함이다. 교회를 위해 나는 지금 이 간구를 십자가 직전에 하고 있다. 라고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교회 안에 넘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간구 기도가 허황된 기도일 리는 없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바울의 송영기도, 이것의 진의가 무엇인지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구절들을 내 개인적인 감정으로 해석하면 안 될 것입니다. 이런 사태를 우려하시는 많은 목사님들이 큐티를 경계하시는 이유가 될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큐티집을 보는데 이러한 구절들이 있어요. 근데 그 큐티를 하는 성도 한 명 한 명들이 이 구절을 읽고 얼마나 수만 가지 생각을 하게 될까요? 하지만 진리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베소서 삼 장의 마지막 구절 우린 공부해 보았습니다.